네, 안녕하세요. 스타일리스트 깡입니다. 무슨 냄새 나지 않나요? 바로 가을 냄새. 사실 무슨 냄새인지 잘 모르겠지만 우리 PD가 한번 해보라고 해서 제가 한번 해봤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어떤 컨텐츠냐? 8월 이달베 컨텐츠입니다. 8월은 1년 중에 가장 더운 계절이면서 계절이 바뀌는 달이에요. 저는 8월이 빨리 지나갔으면 하는 마음이 있어요. 9월에는 추석도 기다리고 있고요. 8월에 샀던 아이템을 빨리 입고 싶기 때문에 가을이 오기만을 기다리는 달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발 빠른 사람들은 가을 아이템들을 미리 준비할 거라고 생각이 들고요. 저 같은 경우에는 더욱더 발이 빠르기 때문에 많은 아이템을 구입을 했어요. 그 중에서 딱 지금 시즌에 입기 좋은, 간절기에 입기 좋은 후회 없는 아이템을 준비해봤습니다. 궁금하시죠? 하나하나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이달베 아이템은 나이키 바람막이 제품입니다. 제가 직접 매장에서 구입을 한 아이템이고요. 저는 올해 바람막이가 가장 핫할 거라고 생각이 들어요. 올해 트렌드 중 하나가 one mile wear가 핫하잖아요. 레트로 느낌에도 활용할 수 있고 꾸안꾸, 스포티한 느낌까지 활용할 수 있기 때문에 만능 아이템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바람막이를 어디 거 살지 제가 고민을 계속하다가 그래도 바람막이는 나이키 아니가! 이 아이템을 입었을 때 만족도가 굉장히 높았습니다. 나이키 로고가 주는 이 감성 우리가 빼놓을 수 없잖아요. 소재 같은 경우엔 100% 나일론으로 되어 있어요. 일반적인 나일론 느낌이 아니라 살짝 광택감이 있고요. 자글자글한 느낌의 질감입니다. 고급스러워 보이고 뭔가 유니크한 감성을 준다. 다음 두 번째는 핏이랑 실루엣이 굉장히 마음에 들었어요. 나이키 바람막이 구입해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크롭하게 나오는 경우가 많이 없어요. 그래서 이런 레이어드를 하더라도 충분히 이쁘게 입을 수 있다 장점이 있고요. 엑스라지 사이즈를 입었는데도 불구하고 핏이나 실루엣이 굉장히 좋다. 그래서 이런 바람막이 하나만 있으면 와이드 팬츠와 매치해도 잘 어울리고요. 청바지나 chino 팬츠와 입어서 레트로한 느낌까지 만들 수가 있거든요. 뒤쪽에 보시면 나이키 레터링 로고가 굉장히 크게 되어 있거든요. 어떻게 보면 과할 수도 있어요. 근데 어떻게 보면은 포인트도 될 수 있는 게, 예를 들어 all black으로 입고 이 정도 백 포인트 정도 있으면 부담스럽지 않게 활용할 수 있다. 그래서 바람막이 찾는 분들 중에서 브랜드와 스타일이 좋아 보였으면 좋겠다 하시는 분들께 추천드리는 아이템입니다. 두 번째 소개해드릴 이달베 아이템은 폴로 랄프로렌의 데님 셔츠입니다. 제가 최근 컨텐츠에도 자주 입으면서 만족도가 높은 셔츠인데요. 지금 계절에 아우터 입기에는 부담스럽고 니트 입기에는 너무 덥고 기본적인 셔츠 입자니 포인트가 부족하고 단벌만 입어도 괜찮은 아이템이 없을까 이렇게 찾아보다가 폴로의 기본 옥스퍼드 셔츠를 여러 벌 가지고 있거든요. 만족도가 굉장히 높기 때문에 데님 셔츠도 부담스럽지 않게 바로 구입을 했습니다. 다른 데님 셔츠와 다르게 워싱이 많이 되지 않은 블루 컬러의 데님 셔츠예요. 이런 컬러감이 있는 데님 셔츠 하나만 있으면 블레이저 이너라던가 니트 이너로 레이어드를 하더라도 컬러감과 질감 느낌이 스타일을 살려줄 수가 있거든요. 기본적인 chino 팬츠랑도 잘 어울리고요. 청청과 매치해도 잘 어울리고 블랙진과 매치해도 잘 어울리기 때문에 활용도가 높다. 주머니 없이 깔끔하게 로고 하나만 되어 있는 디자인이기 때문에 패턴 있는 넥타이를 섞는다던가 다양하게 매치할 수 있기 때문에 제가 이달베로 선정을 해봤습니다. 제가 데님 셔츠를 굉장히 좋아해서 다른 브랜드도 여러 개 가지고 있긴 하거든요. 그 중에서 가장 깔끔하고 포멀한 느낌의 폴로 셔츠다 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세 번째 소개해드릴 이달베 아이템은 지오다노의 롱슬리브 티셔츠입니다. 제가 롱슬리브 top 10 컨텐츠를 위해서 구입한 아이템이고요. 10,000원대로 가성비 끝판왕 롱슬리브는 무엇일까? 여러 가지 SPA 브랜드를 돌아봤지만 그 중에서 가성비랑 원단이랑 비교했을 때 지오다노가 그래도 제일 낫다. 디자인 같은 경우에 기본적인 롱슬리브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특별한 점이 하나도 없어요. 근데 특별한 게 있다면 가격, 15,000원대의 가격이고요. 그리고 원단 같은 경우에 헤비 코튼으로 힘이 있는 원단으로 제작이 되어 있어요. 비침이 없는 게 특징이고요. 실루엣도 잡아주는 장점이 있습니다. 근데 하지만 단점이라고 한다면 세미 오버핏이나 이렇게 나오는 게 아니에요. 정fit에서 살짝 크게 나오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크게 입고 싶다, 한 사이즈 크게 up해서 구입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우터 이너로 입으시거나 레이어드 할 때 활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 소개해드릴 아이템은 데우스의 롱슬리브 티셔츠입니다. 이 아이템도 제가 최근 top10 컨텐츠에서 여러분들께 소개해드렸죠. 그 후로도 정말 많이 입으면서 만족도가 높았던 아이템입니다. 로고와 브랜드가 주는 감성이 있거든요. 레터링으로 남자답게 되어 있기 때문에 청바지에 깔끔하게 넣입해서 뒷모습을 딱 보여주면 멋있는 남자의 느낌을 보여줄 수 있지 않을까. 지금 같은 간절기에 포인트 되는 롱슬리브 하나만 입어도 스타일을 살릴 수가 있거든요. 그리고 딱 지금 제가 입은 것처럼 조거 팬츠와 이렇게 루즈하게 입으면 스트리트한 맛으로도 충분히 입을 수가 있기 때문에 활용도가 넓은 아이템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데우스라는 브랜드가 요즘에 굉장히 핫하거든요. 없으신 분들은 꼭 매장에서 한번 입어보고 이 감성을 한번 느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마지막 소개해드릴 아이템은 어텐션 로우의 트레이닝 sweat 팬츠입니다. 제가 거짓말 안 치고 한 3벌 정도 구입을 했거든요. 작년부터 입으면서 살짝 색이 빠지고 무릎이 늘어나면 구입하고 새 것 같은 실루엣을 느끼고 싶어서 제가 3번이나 구입을 한 아이템입니다. 기본적인 조거 팬츠에서 가지고 있지 않는 매력을 가지고 있거든요. 조거 팬츠로 딱 만들었다기보단 데일리로 입을 수 있는 와이드 팬츠를 sweat 소재로 만들었다. 살짝 배기 핏 디자인이고요. 허벅지 부분은 여유 있지만 종아리 부분은 살짝 좁아지면서 밑단으로 갈수록 넓어지는 핏이에요. 그래서 신발과 매치했을 때 궁합이 굉장히 좋고요. 슬리퍼와도 매치할 수 있는 디자인입니다. 밑단에 또 스트링이 있거든요. 조거스럽게 코디를 하고 싶다면 스트링을 조여서 스타일링을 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스트링을 조인다고 엄청 조거스러워지는 게 아니라 이 정도 느낌으로 떨어지게 만드는 거예요. 스포티하거나 꾸안꾸로 양말에 포인트를 주고 싶다, 스트링을 활용해서 스타일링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바지는 제가 어떨 때 입냐면 스트리트한 감성으로 입고 싶다 할 때도 활용하고요. 라이드 자켓으로 시크하면서 편하게 입고 싶다 할 때 자주 입는 바지입니다. 기본적인 조거 팬츠가 지겹다, 새로운 스타일을 찾는다 하시는 분들께 추천드리는 아이템입니다. 네, 이렇게 해서 오늘 정말 만족도가 높았던 여러 가지 이달베 아이템을 여러분들께 소개해드렸습니다. 입어볼 수 있는 분들은 꼭 입어보고 구입하시는 걸 추천을 드리고요. 그리고 이 밖에도 제가 가을 아이템을 정말 많이 사고 있거든요. 9월 이달베도 한번 기다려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내일은 기다리고 기다리고 기다리던 구두 콜라보 영상이 올라가니까 참고 부탁드립니다. 그럼 이상으로 오늘 영상은 마치고요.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